안녕하십니까. 온통 온통 풀밭입니다. 드디어 봄날의 풀밭은 풀밭도 아니에요. 완전 정글이 지금 포도덩굴이 저 우측에서 이렇게 물결처럼 흘러서 흘러서 이 마당 중앙선을 건너서 또 저 꽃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보니 과간이 아닙니다. 아유, 비는 너무너무 많이 오지. 와, 우리 억새풀도 이제 통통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밖에 나가서 지금 풀을 쥐어뜯다. 아, 이 모든 꽃들은 절로 된 게 아닙니다. 정말 사진을 좀 한번 찍어보려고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카메라가 들러요. 밖으로 나가봅시다. 저는 손으로, 우리 구독자님은 눈으로 도와주세요. 와, 오늘은 자세가 장화도 있고 저번에 대청소하다 장화를 하나 스페어 찾았습니다. 와, 우리 꽃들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 것은 정말 사랑이 있어야 핀다라는 거. 제가 지금 이쪽에 참나리가 어마어마하게 폈었잖아요. 참나리를 지금 전정가위로 다 지금 잘라주고 지금 앞들에, 여기엔 지금 이 빗속에서도 이렇게 예쁜 봉숭아가 지금 피고 또 그 뒤에는 사루비아도 피고, 제가 맨드라미를 위해서 백일홍을 끈을 위해서 이쪽으로 길 쪽으로 해가지고 길이 지금 사라져 버렸습니다. 완전, 그래도 참나라도 좀 잘라 놓으니까 좀 얘네들이 그늘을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꽃들이 질서가 없이 그냥 완전히 이것저것 다 짬뽕이 돼버렸습니다. 제가 계획한 한 대로 이게 싹이 나지 않는 바람에 그냥 전체적으로 꽃밭이 오히려 알록달록 그냥 좀 자유로운 그런 꽃밭이 되어버렸습니다. 의도치 않게요. <laughs> 그렇지만 꽃은 아름답습니다. 큰 까치꽃. 여기 어머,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 국화꽃이 폈네. 이게 국화구나. 다 제가 심어놔서도 꽃을 보지 않으면 얘가 누군지 잘 모릅니다.
제가 지금 일단 참나리꽃 대를 지금 정리하고 앞들로 가봤더니 정말 이 잔디가 없어, 잔디를 안 보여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풀을 지금 뜯는 중입니다. 아, 완전히 우리 아이고 지금 이렇게 이거를 지금 이 봄날부터 몇 번을 뽑았는지 모릅니다. 이거 잔디 위에 또 다른 풀이 이렇게 올라오고 작년에 이렇게 떨어졌던 봉숭아 꽃이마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꽃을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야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꽃나무는 또 꽃을 피우니까 사이사이, 아이고 뽑혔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이고 이거, 아우 이거는 무슨 꽃인지 제가 작년에 산에서 야생화를 좀 사다가 아니라 얻어다 여기다 심어놨더니 야생화는 엄청 이렇게 줄기가 그냥 막 퍼져가지고, 아 뭐야 이거는 쇠무릎 이게 뭐지? 이거 이름도 까먹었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바보투 일어나서 이제 우리 그 바보투는 여기 자연이 좋아서 이렇게 여기에서 맨날 이렇게 주말마다 와가지고 도와주고 막 농사 짓고 하지만 스스로 일을 알아서 할지는 모릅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우리 꽃밭에 나가서 식물들을 이렇게 돌보고, 그런데 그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 보면 TV 앞에 앉아 있어요. 흉 봐야지. <laughs> 시키지 않고는 스스로 나가서 이렇게 일할 줄을 모릅니다. 일을 안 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저 풀이 많구나, 저걸 풀을 뜯어야지 라는 생각을 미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 와서 뽑으면 풀인지 꽃나무인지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손을 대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인지 진짜 느긋하게 멋진 아침을 TV 앞에서 연속극도 보고 그래요. 제가 그 연속극을 보는 친구를 보면 아, 부럽답니다. 아, 마음에 저렇게 저 연속극이 눈에 이렇게 들어갈까 <laughs> 이런 생각 말입니다. 그거는 제 생각이죠. 그죠? 그 친구한테는 당연한 일상인데, 그죠? 그래서 이렇게 뽑은 데는 조금 이렇게 이거를 비만 오면 뽑아야 돼요. 비만, 제가 지금 이번에는 가게 저기 카페 그거 디자인하고 일하고 거기서 매달려 가지고 그동안 여기를 등한시했잖아요. 이렇게 자유롭게 풀들이 그냥 완전히, 와, 정말 누가 보면 야, 그것도 꽃밭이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진 않아요. 제가 정말 한 시간도 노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렇게 놓고 한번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모기 달걀 시작한다. 정말 제가 두 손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우리 초롱이도 왔어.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봐. 안 돼. 이리 와. 어머, 우리 초롱이도 일하러 왔어? 응? 초롱이 고구마, 우리 초롱이 왔다. 응? 엄마 일하는데 왜 왔어? 우리 초롱이가 밖에서 일하니까 엄마 소리 났어? 응? 이거 이쁘러, 이거 이쁘다. 이리 와. 우리 초롱이가 아파서 대수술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면역력이 약해져서 너무너무 측은해갖고 불쌍해서 지금 서울에서 공기 좋은 자연에다가 데려다 놓는다고 지금 데려다 놨어요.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랑 맨날 산책 다니고 그랬더니 왜? 왜 나왔어? 엄마 일하는데. 응? 너 눈에 뭐 저기 벌레가, 예전에는 이렇게 자연에서 기르려면 또 눈에 벌레가 껴요. 벌레가 알을 눈에다가 또 노는 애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또 고생했는지 몰라요. 병원에 데리고 와가지고 그 눈에, 사람도 눈에 뭐 티끌 하나만 들어가면은 저기 하는데 거기다가 알을 까는데요, 그 벌레가. 그래서 우리 딸이 밖에 내놓지 말라고 그냥 신신당부를 하는데, 엄마 이래야 되니까, 너랑 놀아줄 수 없다. <laughs> 우리 초롱이는 애가 되게 순해요. 엄마 이래야 돼. 너랑 놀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일하고 또 가봐야 돼. 어제 저녁 3시에 잤는데, 지금 또 우리 양수리 동네 오라버님이 지금 전화 와가지고 어제 제가 된장, 아니 호박잎 쌈 하려고 했더니 오늘 오일시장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렁을 사놨다고 전화가 왔어요 지금. 그래서 다 사라 우렁. 우렁 사서 된장 만들어서 저기 호박잎 쌈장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가지고 우리 같이 이건 뭘까요? 우리 초롱이 목걸이 하나 만들어줄까? 아, 이쁘다. <laughs> 면류관을 씌워주겠습니다. 엄마도 하나 쓰고. 초롱이 엄마 이렇게 했지? 응? 우리 초롱이하고 한번 세트를 한번 해볼까? 우리 초롱이래도 엄마랑 목걸이 하나 하자. 아, 이쁘다. 엄마랑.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네. 왜 나왔어? 우리 애기가 그래도 옛날 같으면 엄청 밖에 뛰어나오는 거 좋아하거든요. 우리 초롱이랑 엄마랑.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풀 매고 있습니다. 우리 애기랑. 왜? 응? 엄마 이거 엄마 일 좀 도와줘. 너 힘세잖아. 오, 이렇게 놓으면 또 팔 아프고. 어치. 낫이 다 어디로 가버렸어. 낫으로 탁탁탁탁 해야지. 엄마 낫질 잘하는 거 알지, 초롱아? 낫질의 진수를 또 보여줘야지. 잔디에 풀이 이렇게 있으면 잔디가 다 죽어버려요. 아이고, 해양목이 잘 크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너무 그냥 초롱이 그거 엎으면 안 돼. 방에 들어가. 해양목이 그냥 어찌나 풀을 덮어버리니까 아예 그냥 자라지를 못하는 거야. 뿌리채 뽑지를 않은. 우와, 진짜 정글이다, 정글. 우와. 여러분, 토끼풀이요. 굉장히 꽃이 예쁘게 하얗게 야생 국화처럼 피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토끼풀은 꽃으로 이렇게 보게. 와, 진짜 나 찾아야 되겠다. 우와, 아, 풀냄, 풀냄, 붉은색 피어나니.
와, 낫을 찾아봅시다. 낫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호박덩굴이 여기까지 왔어요. 이게 토끼풀이에요. 찐박이. 이 꽃이 굉장히 국화만큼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놔두기로 하고, 이 취나물 꽃이 또 피어가지고 여기 엉켰네. 아, 얘네들은 어디 여기까지 왔어. 이 호박, 우와, 우와, 호박이 열렸습니다. 그냥 여기다 놔둬야 되겠어요. 그냥 호박 열리게. 여기 어차피 풀밭이니까. 지금 이제부터 호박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계속 비가 와서 호박이 못 열리고, 큰 것만 우선 좀 잘라주고. 어쩌야 쓸거나. 와, 이 토끼풀 제가 밥 먹을 때 이거 여기도 풀밭, 여기도 풀밭. 우와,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우와, 뒤뜰에 호박덩굴이 아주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진짜 완전 <laughs> 뜰이 아니라 완전 진짜 정글이에요. 세상에. 와, 이럴 수가. 여기에서 이제 얘네들이 진짜 조그만하게 이제 이거는 자동 발아예요. 자연 발아. 그렇지만 연약하고 거름도 한 번도 안 줬거든요. 우리 깻잎 이것도 작년에 떨어진 씨앗이 이렇게 난 거예요. 벌써 코스모스가 오빠네 집은 많이 폈더라고요. 그런데 와, 얘네들 자라 이렇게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 맨드라미 애기들을 지금 올라오긴 하는데 여기 풀을 다 뜯어줘야 되는데, 여기 핑크색으로 꽃이, 와, 깻잎 그냥 놨는데 저기 우리 나리꽃 계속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젖혀놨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걔네들 꽃 지고 나서 좀 거름을 줘놨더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얘네들은 왜 이렇게 잘라줘도 또 올라오고 뿌리를 뽑아야 되는데 손이, 우와, 아이고 비가 와서 뽑히네. 하, 우리 맨드라 이게 왜 이렇게 색감이 되게 어둡게 나온다. 우리 사루비아 결국 어찌됐든 폈고 맨드라미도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흐리더니 지금 빛이 올라옵니다. 그래, 좀 빛 좀 나라. 이 콩과식물 이 줄기는 이게 지금 카메라가 제가 보기에는 되게 희미하게 나와요. 왜 그러죠? 이거를 저번에 한번 싹 걷어줬는데 잔디에 이렇게 줄기로 덮어버리면 잔디가 아예 뿌리가 죽어버리더라고요. 지금 호박덩굴이 좌측에서 흘러가지고 이렇게 마당을 그냥 질렀습니다. 그런데 호박이 지금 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지금 이렇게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호박은 이렇게 열리는 호박은 항상 이렇게 밑에 이렇게 호박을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수정이 되면 계속 커져가는 거죠. 호박잎을 이렇게 호박 줄기가 이렇게 쭈르륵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조그마한 거 있죠. 이 정도 있죠. 한 이 정도에서 한 잎, 두 잎, 세 잎 정도가 가장 연합니다. 여기에 제일 첫 번째, 두 번째가 너무 어리고 이것도 어리고 이 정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따다가 지금 집에 놔뒀어요. 그래서 그거 이따가 우렁, 오늘 올시장에서 우렁을 그 오라버님이 사서 지금 카페에 갖다 놨대요. 그래서 이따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숭아, 지금도 복숭아가 열렸네. 내년에는 뭐죠? 수국이 얼마나 예쁘게 필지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아마 제 생각하기에 그 안개처럼 부서지는 거 있죠. 뽀얗게 그 시스루처럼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다 한 폭에 5만 원씩 그렇게 주고 샀거든요, 수국을. 그런데 이 사다 보니까 돈이 <laughs> 막 거의 100단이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몇 종류는 그냥 어린 거의 한 돈 10,000원씩 하는 애기를 이렇게 사서 길렀더니 키가 지금 거의 제 눈, 제가 거의 제 키 눈높이 정도 옵니다.
와, 해바라기 그래도 고마워. 잘 커. 지금 꽃 저기 위에 꽃몽울이 지금 연그렇습니다. 아, 얘도 콩과식물 또 올라가고 막 줄기를 감았어요. 아휴, 이거는 저번 날에 정글이에요 그랬는데 이건 정글이 아니라 이제 진짜 정글이 돼버렸네. 이거는 어떻게 감당이 안 되죠. 완전히 이거는 뭐예요, 이거 완전. 아, 제가 작년에 호박죽 쓰고 맷돌 호박 씨가 하도 좋아서 그냥 막 저쪽 가쪽에 담벼락 밑에다 막 해놨어요. 그랬더니 얘네들이 싹이 나가지고 잘할 생각이 없는 것 같더니 갑자기 폭풍성장이 돼갖고 막 마당을 전체를 점령을 해버렸네. 완전히. 이 주목나무 위로 다 올라가고 여기에 완전 담을 타고 넘어가고 아주 쑥대머리 쑥대밭이 됐습니다. 아우, 이 날씨 있어야 이파리를 좀 쳐줘야 되는데 철쭉을 다 감아버렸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내년에 꽃 보려면은 얘네들도 광합성작용 잘해야지 꽃몽울이 꽃눈을 만들거든요. 어디서 온 애기야, 넌. 어디서 온 애기야. 이쪽으로 가라. 차라리 어느 쪽으로 갈까? 방향을. 식물들도 항상 방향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아, 이게 뭐야 이거. 얘네들은 도대체 어디로 가려고. 얘네들은 벽가지인가 봐. 벽가지는 땅으로 뻗었어요. 나가라. 제가 돼지 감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돼지 감자를 다 팠어요. 완전히. 걔네들은 진짜 야생은 엄청 강해가지고 애들이 어이구 쑥 어쩌면 좋아요 이거. 아이고, 이건 뽑아다 뽑아도 이건 완전 우리 장인이 뭐니 그냥 수국이 다 들어 누워있고. 와, 예쁜 애기. 너도 왜 누웠어? 너는 또 쓰러졌구나. 우리 수국은 그냥 완전 다 누워가지고 이제 칼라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요 밑에 애기는 완전히 죽었겠다. 아이고, 이게 정말 송이가 너무 많아. 송이를 아이고, 에메랄드 그린 지금 제가 또 한삼덕구리 다 감고 있네. 나 미치겠네. 아이고, 그래도 장화를 신었으니 한번 우리 에메랄드를 구출합시다. 아, 어머, 에메랄드를 여기다가 길게 다 심었다가 또 가운데로 다 옮겨 심어갖고 다 죽고. 진짜 미안해. 또 한삼 덕후로 얘네들이 죽고 가만네. 아, 얘는 그냥 사람 애들을 너무 괴롭혀. 개나리. 와, 그래도 얘네들 성장했습니다. 와, 이쁘다. 아이고, 이렇게 튼튼한 애들을 그냥 위에 옮겨 심어가지고 얘네들은 또 아예 이 개나리에 치여가지고 아예 얘네들 에메랄드 그린 다 이제 죽었습니다. 에이, 제가 욕심 많아가지고 그냥 너무 애들을 겹겹이 심어놔가지고. 아휴, 장미 이거 목련, 이 목련을 키워야 돼. 와, 빛이 나니까 우리 너무 예쁘죠? 색감 좀 보세요. 완전 죽입니다. 우리 수국, 수국, 수국 밭을 건너갈 수가 없네. 아, 낫을 가져야지 도대체. 아, 색감 너무 예뻐졌다. 아, 색감 예쁘죠? 자, 이렇게 색이 처음 필 때와 이렇게 점점 변해가면서 색감이 더 예쁘게 해갖고 이제 컬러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아이보리 백색으로 피어가지고. <gasps> 우와, 이 호박덩굴 좀 보세요. 이거 잔디 다 덮었어요. 어떡하죠? 큰일 났네. 호박이 왜 이렇게 잘 자랐어? 응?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잘라버릴 수도 없고. 언제 이렇게 얘네들이 자랐지? 이 콩가식물은 도대체 왜 그렇게 많아가지고 잔디를 다 죽이는 거야. 아휴, 이렇게 이거를 이기지를 못합니다. 아주 제가. 좀 전에 홈이 어디 갔어? 어? 어떡하지 얘네들? 어디서 온 애들이야 얘네들이. 얘네들을 살리자니 잔디가 죽고, 잔디가 몇백만 원어치인데 얘네들이 이거 다 죽이면 어떡할 거야. 응? 호박덩굴을 동글동글하게 말아놨까? 이 어디서